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GV70이에요. GV70 겉에는 내가 좋아하는 네이비색이고 안에는 이게 블랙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담녹색이에요. 담녹색. 그쵸? 담녹색의 실내를 가지고 있는 GV70이에요. 이거를 이 차주분이 그냥 이제 그냥 오셔가지고 아, 이거 모르겠어요, 그냥 해주세요. 그리고 차를 놓고 가버리셨어. 자, 이제 봅시다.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사장님이 예쁜 베이지색으로 핸들까지 해달라고 원하셨어요. 예쁜 베이지색으로. 자, 그러면 요거에 이 담녹색에 어울릴 만한 예쁜 베이지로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이제 다 탈거가 됐어요. 보시면 여기 가운데 텅 비어 있죠. 이거 레벳을 다 날려줘야 돼. 안 그러면은 작업을 해놔도 퀄리티가 살질 않아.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레벳을 다 이렇게 날려서 그 중간 부분만 할 거니까 중간 부분을 다 떼어서 해야 돼요. 그리고 다 떼어놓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이제 콘솔, 센터 콘솔이고 요 도어 4개 이렇게 해놓고 나머지를 다 이렇게 분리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분리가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 이제 핸들도 자체적으로 다 이렇게 완전히 다 제거를 해줘야 돼. 그래야지 핸들만 진짜 딱 나오게끔. 여기 다시방도, 그리고 나머지 이제 저 떼어낸 그런 부품들, 그런 트림들 요렇게 다 보관을 해야 돼요. 요렇게 해줘야 딱 염색을 하고 저기다 딱 장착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모두 완성이 됐고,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실내가 일단 한번 보자고요. 담녹색이에요. 담녹색. 담녹색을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 놓는데, 자, 이제 여기서 나한테 제일 중요한 숙제는 이 담녹색하고 어울리는 색깔을 찾아야 되는 거야. 이게 진한 이게 담녹색이잖아요, 여러분들. 딱 보시면 담녹색에 요 브라운 스티치로 돼 있단 말이에요. 야, 그럼 이걸 어떻게 색깔을 맞춰야 되나? 근데 이제 톤을 맞춰보는 거지. 처음에는 이 브라운을 생각했다고. 이 브라운을 생각했는데 그건 또 차주분이 싫어하셔. 어두운 계열이라 싫어하시더라고. 좀 밝은 계열로 하고 싶다. 그래갖고 브라운에서 베이지로 넘어가는 그 단계에 가장 어울릴 만한 색으로 조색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게 딱 영상으로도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딱 보면은 이 담녹색이랑 제일 잘 어울려요. 가장 잘 어울려. 물론 노란색도 잘 어울리겠지만 노란색은 차주분이 <laughs> 싫어하시니까. 자, 보시죠 여러분들. 요런데 퀄리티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하나하나 모두 다 탈거가 된 거예요. 모두 다 탈거가 돼서 이런 이음새, 마감 부분 전부 다 순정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 거죠. 순정은 아니에요. 이 색깔이 순정이 없으니까 순정처럼 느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보시죠. 제가 요거 하나 확실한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까? 이게 부드러운지 안 부드러운지?
자, 이렇게 물티슈가 있어요. 물티슈. 어? 물티슈 조금 마른 거를 이렇게 대보는 거야. 그러면 이 물티슈가 이게 조직들이 엉켜진 거라 이렇게 해갖고 거칠거칠하잖아. 그러면은 딱딱딱 걸려서 이런 데 다 걸려요. 이렇게 해서 다 걸려 이거. 근데 얘는 그럴 수가 없지. 얘는 그럴 수가 없어요. 왜? 다 부드럽기 때문에. 다 부드럽기 때문에 뭐 이렇게 걸리고 소리 매끈매끈 하잖아. 다 부드럽기 때문에 이게 걸리고 이러는 게 없어요. 응? 근데 다 확인시켜 드리잖아 이렇게. 자, 응. 이게 코팅을 얼마나 부드럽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게 다 좌우가 되는 거예요. 이거 봐봐. 그냥 반질반질하게 다 나가잖아요. 어? 내가 확인시켜 줄 방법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응? 딱 타서, 야, 자, 이제 핸들도 한번 보고, 응? 핸들도 이렇게 정확하게 다, 응? 가까이서 다 보여드릴게요. 요런 막 저기 있죠. 가죽 무늬들, 그리고 끝에 요 라인들, 올탈거가 안 되면 이렇게 될 수 없어요. 요 실밥 스티치의 느낌, 응? 실밥 스티치의 느낌들, 이런 거를 살릴 수가 없어요. 진짜 꼼꼼하게 하지 않으면. 자, 이런데도 보세요. 이렇게 슥슥슥슥 문질러도 이런데 스티치 있는 부분들 지나가도 절대 어디 걸리거나 올이 묻어나는 게 전혀 없다고. 내가 다 보여드리잖아. 요 콘솔도 마찬가지로 하나 걸리는 거 없어요. 응? 그리고 이제 이게 염색이라 덜하지 도색으로 또 해버리면은 도색은 더 거칠거칠해요. 근데 그거를 더 부드럽게, 얼마나 부드럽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 사람들이 이렇게 딱 만졌을 때 어우, 뭐 이렇게 거칠거칠어 이러면 안 되잖아. 상당히 이제 순정 그 저기처럼 부드러워야 되는데 그렇게 다 만들어 놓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자, 아이고, 이 담녹색하고 이거를 이렇게 어울리게 딱 맞춰서 조색해 가지고 작업을 해 놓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이런 물티슈 같은 걸로 한번 슬슬 문질러 보세요. 작업 받으면 이렇게 슬슬 문질러 보면은 거칠거칠하고 이런 게 다 느껴져요. 이 실, 여기 안에 그 조직 얇은 실들이 솜털 이렇게 보이잖아. 이런 것들이 여기 거칠거칠한 면에 다 걸린다고. 걸려서 묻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저는 GV70 요렇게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